윤석열 전 대통령의 두 번째 형사재판에서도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가 명백했다는 증언이 쏟아졌습니다.
윤 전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칼을 썼다고 다 살인은 아니라며 정당한 법적 수단이었다고 재차 주장했습니다. 김예린 기자입니다.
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두 번째 공판에선 첫 재판 증인으로 나온 계엄군 지휘부 2명이 다시 출석했습니다. 반대신문에 나선 윤 전 대통령 측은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가 있었다는 증언의 신빙성을 문제 삼았습니다. 국회 경내에 진입한 병력 15명만으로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건 군사작전상 실행이 불가능하다며 지시를 잘못 해석한 것 아니냐고 주장했습니다.
예정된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 촬영을 재판부는 검찰과 피고인들을 묻는 등 필요한 절차를 밟은 후에
조성현 수방사 제1경비단장은 오히려 불가능한 지시를 왜 내렸는지 모르겠다며 그것이 군사작전으로 할 지시냐고 반문했습니다. 또 자신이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에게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직접적 명시적으로 받았고 당시 국회의원이 아닌 다른 인원은 있을 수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. 이어서 증언대에 선 김영기 특전대대장도 끌어내라는 지시가 있었다면서 윤 전 대통령이 내린 지시로 이해했다고 말했습니다. 특히 김 대대장은 피고인 윤 전 대통령 앞에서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군조직이 철저히 상명하복을 기반으로 운영되지만 상급자의 명령에 복종하는 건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임무에 국한됨을 강조한 발언입니다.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취지로 윤 전 대통령이 과거에 했던 말을 면전에서 윤 전 대통령 측 주장에 반박하며 사용한 것입니다. 증인신문 내내 침묵을 지키던 윤 전 대통령은 재판 막바지에 계엄은 칼과 같다며 입을 열었습니다. 칼을 썼다고 무조건 살인은 아닌 만큼 계엄도 하나의 법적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오로지 비상계엄 선포 말고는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할 방법이 없다고 주장하고 법정에서 일일이 증인신문도 할 필요가 없다며 약 7분간 직접 발언을 이어갔습니다. 재판부는 3차 공판기일을 다음 달 12일로 지정하고 12월 말까지 재판 일정을 지정하며 주 2, 3회 재판을 예고했습니다.
검찰과 피고인들을 묻는 등 필요한 이전 유사 사안 처리와 마찬가지로.